안녕하세요. 호주경제티비의 리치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어저께 호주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여기는 호주 중앙은행 웹사이트고요. 이제 들어가시면 이제 어, latest news라고 그래갖고 어, 이렇게 두 번째로 통화정책 회의에 대해서 이렇게 쭉 뜹니다. 물론 이제 영어로 돼 있습니다만 어, 크롬을 까신 분들은 이제 구글 앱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구글 Translate 뭐 이런 앱을 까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번역을 해갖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쉽게 보실 수가 있는데 어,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웬만한 거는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안에 이제 내용들이 가끔 가다가 이제 경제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 좀 힘든 거 부분만 좀 공부를 좀 하시면 나중에 충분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거는 Commonwealth Bank에서 나온 보고서인데요. 그러니까 통화정책회의가 끝나면 바로 이제 보고서를 써서 후딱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통화정책 회의록을 바로 이제 봐가지고 분석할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이 보고서를 좀 보는 이유는 어 안에 이제 내용들이 어 Commonwealth에서 있는 보고 있는 view도 이제 첨가가 돼 있을 뿐더러 그 다음에 이제 전에 어떤 통계 자료가 있었는지 설명을 해주는 것도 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설명하기가 쉬울 것 같아 갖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통화정책 회의에서는 어, 영 점 일 퍼센트 기준금리는 일단은 동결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호주 중앙은행이 하고 있는 와이씨씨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통화정책 회의가 끝나고 나서 어, 시장 반응은 역시나 어, 완화적인 스탠스로 계속 이어갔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네요. 근데 다만 어, 조금 이제 미래에 대해서 힌트를 준 게 좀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앞서서 어, 이 Commonwealth Bank에서 나오는 보고서는 항상 이렇게 통화정책 회의 전에 전달에 이제 나왔던 통계 자료가 어떤 게 있었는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만 얘기를 드리면 가장 중요하게 봤던 거는 요번에 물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어, 캐나다 중앙은행의 테이퍼링 영상 전 영상이죠. 네, 말씀드렸을 때 어, 말미에 이제 제가 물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영 점 육 퍼센트 삼월 달에 어, 분기별로 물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연간으로는 이제 일 점 일 퍼센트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한참 못 미치는 수치가 나와가지고 어, 기관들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약간 좀 실망을 한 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호주에는 물가 상승률이 없나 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너무 낮게 나왔다. 어, 그래서 아무튼 그 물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용이 중요한데 고용은 굉장히 현재 좋습니다. 그러니까 삼월 달에 칠만 개의 일자리가 또 생겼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오 점 육 퍼센트의 어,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 요번에 전망치를 발표를 했죠. 그러니까 올해는 실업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이 내년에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잘, 달성을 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천삼백만 명이 지금 호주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치면 뭐 실업률이 뭐 내년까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낮아진다 그러면 어 실업, 실업자가 오십팔만 오천 명 정도가 되는 거죠. 내년까지. 어 삼월 달에 잡키퍼가 이제 종료가 되면서 서서히 이제 잡시커로 사람들이 이제 옮겨갔는데 어 그게 이제 통계에 잡힌 거는 한 이 주 정도밖에는 어 통계에 잡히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다음에 이제 나올 그 고용이라든지 이제 실업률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잡키퍼에 있는 분들이 어, 잡시커로 이제 넘어갔는지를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고용이 이렇게 좋게 나오니까 뭐 크게 제 생각으로는 충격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전에도 이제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지만 충격이 있다고 그래도 뭐 한 영 점 일에서 한 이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아무튼 고용시장은 좋다. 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어, 에이엔제트뱅크에서 이제 구인 광고인데요. 그것도 이제 보니까 십이 년 내에 가장 최고치를 찍었다. 구인 광고도 이제 사람을 굉장히 많이 뽑고 있고요. 현재 상-, 현재 상황에서는. 그 고용시장에서는 일단은 호주 경제가 굉장히 탄탄하다. 뭐 고용이 좋다라는 얘기는 어, 마찬가지로 이제 소비도 어느 정도 탄탄하게 이제 받쳐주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인데요. 부동산 쪽은, 어, 약간 스팀이 좀 빠지는 느낌이 좀 들긴 했습니다. 부동산 심리지수가 조금 빠졌다라는 거를 영, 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어, 그 이후에 나온 수치를 이제 보니까요. 생애 첫 주택 구매자들이 약간 이제 조금 줄이고요. 그 다음에 어, 투자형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이 줄어왔다가 조금 이제 올라가는, 어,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 뉴스에서 나온 거는 어, 투자자들이 돌아왔다. 그렇게 이제 뉴스에 이제 제목을 뽑고 있네요. 생애 첫 주택 구매자들이 느끼기에는 현재 주택 가격이 다소 좀 부담스러운 거 아닌가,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어로직은 약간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보는 면이 좀 있습니다. 성장이 좀 둔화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시그널을 줬기 때문에 그게 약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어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고정금리 사 년에서 오 년짜리 인기 있는 고정금리는 어, 조금씩 대, 모기지 대출 금리를 인상했다라는 거. 이제 이 퍼센트짜리가 어, 내분행 빼고는 어, 삼 대 은행에서는 이 퍼센트짜리가 이제 없다. 이렇게 어, 나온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이제 올려드렸고요. 예, 아무튼 전체적인 시장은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라는 거죠. 예, 통화정책회의에서 가장 이제 중요했던 거는 이제 제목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앙은행의 정책 입안자들이 어, 기나긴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요. 어, 요번에 나온 것 중에 두 가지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 물가가 이제 저조하게 나오면서 물론 이제 투자자들이 느끼기에 긴축을 줄 거다라는 시그널을 약간 좀 눌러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음, 임금 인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물가가 올라오기 전까지는 기준금리 없다. 이렇게 이제 선을 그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시장 참여자들은 아직까지는 어, 조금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같은 경우도 아, 호주 중앙은행이 그렇게 <laughs> 말해도 미국이라든지 다른 나라가 기준금리 한다든지 아니면 긴축을 한다는데 호주가 뭐 용가리 통뼈야? 아니면 <laughs> 뭐 기준금리 안 하게, 인상 안 하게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물가 상승은 일시적이다. 이걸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번 통화정책회의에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게요. 어, 중앙은행에서 어, 올해 이 분기에는 물가가 어, 일시적으로 크게 튈 수 있다. 그러니까 뭐 한 삼 퍼센트를 넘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부터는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전 영상 뭐 캐나다 중앙은행의 테이퍼링 어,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래프를 보여드린 게 있는데 삼 퍼센트로 이제 팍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어, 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물가 하락의 압력에 직면할 것 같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서서히 이제 물가가 상승하는 그림을 그려간다 라고 이제 봤을 때 호주 중앙은행에서도 물가는 일시적이다. 이렇게 어, 미국 연준하고 똑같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다음 넘어가고요. 호주 중앙은행이 이제 보고 있는 어, 호주 경제 지디피 성장률 같은 경우는 어, 크게 여기도 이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제 캐나다 중앙은행처럼 어, 좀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이월 달보다 훨씬 더 어, 높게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월 달에는 뭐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봤는데 올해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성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내년에는 삼 점 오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 실업률 같은 경우는 올해 오 퍼센트까지 낮아지고 그 다음에 내년에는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 더 낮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자 보기가 굉장히 힘든데 제발 요번에는 내년에 <laughs> 봤으면 좋겠네요. 예, 다음은 이제 커먼웰스 뱅크에서 보고 있는 어, 호주 중앙은행의 스탠스를 전망한 건데요. 그러니까 요 앞전에 물가가 너무 저조하게 나오다 보니까 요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previously 미드의 상상 앞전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forecasting higher inflation was enough to trigger interest rate hike. 그러니까 물가가 만약에 요번에 좋게 나왔다 그러면 금리 인상에 대한 긴축 시그널을 이번 통화정책 회의에서 나올 거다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물가가 너무 저조하게 나오니까 이 기대치가 not anymore, 이게 싹 사라졌다라는 얘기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사라졌는데 그거에 좀 그치지 않고 이거 진짜로 호주는 물가가 너무 안 오르는 거 아니야? 뭐 그 얘기는 이제 말 그대로 성장이 예상보다 <laughs> 좋지 않다라는 건 아닐까라는 이렇게 의심이 조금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물가가 너무 저조하게 나왔는데 요번에 중앙은행에서 이제 얘기한 거는 그러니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요 기대가 이제 낮아지는데 요거를 좀 끌어올려 가지고 이 분기에는 얘들아 삼 퍼센트가 넘을 것 같기는 해. 근데 이게 일시적이야 라는 시그널을 하나 준 거고요. 그러니까 요 기대치를 약간 좀 올려준 거고, 두 번째로는요. 이제 호주 중앙은행이 이제 쓰고 있는 도구가 뭐 물론 이제 금리 인하도 있지만은 뭐 큐이라든지 그 다음에 와이씨씨 그리고 티에프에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도구를 쓰고 있죠. 근데 가장 중요했던 건 뭐냐면 이제 금리는 이제 최저금리니까 더 이상 내리기가 좀 힘들고, 큐이는 지금 현재 이 차 지금 양적 완화를 지금 하고 있는데 요거 삼 차 양적 완화에 대해서 칠월 달에 우리가 얘기를 해줄게. 요걸 이제 먼저 얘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와이씨씨는 마찬가지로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물짜리를 지금 계속 이제 컨트롤을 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십일월짜리를 하나 하냐 안 하냐에 대해서 계속 시간을 지금 끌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저번 달 통화정책 회의에서, 저번 달인지 저저번 달 통화정책인지 아무튼 그때 회의에서는 야, 올해 연말에 얘기를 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요거를 다시 앞당겨 가지고 어, 요것도 칠월 달에 얘기를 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티에프에프 같은 경우는 어, 이거는 우리가 종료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더 이상 연장 안 할게. 요 티에프에프는 유월 말에 종료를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칠월 달에 어, 조금 이제 데드라인처럼 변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 칠월 달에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떤 기대, 기대냐면 제 생각으로는 조금 긴축에 대한 시그널이 요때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물가가 현재 뭐 일 점 일 퍼센트가 나왔지만 뭐 요게 지금 생각보다 저조하게 나왔으니까 확 튈 수가 있다. 아무튼 물가가 좀 강한 성, 성장이 좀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고용 쪽이야 뭐 워낙 지금 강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두 가지가 같이 나오면서 그게 이제 조금 더 시너지 효과로 인해 갖고 음, 긴축을 좀 앞당긴다는 시그널을 이쪽에서 칠월 달에 좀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커먼웰스에서 지금 보고 있는 스탠스는요. 어, 이따가 좀 웨스트팩도 얘기를 드릴 텐데, 커먼웰스 같은 경우는 지금 와이씨씨는 일단 진행을 계속 한다는 거고, 큐이 같은 경우는 좀 줄여서 여기는 이제 오십 billion, 삼 차는 원래는 한 백 billion씩 하다가 요걸 이제 반으로 좀 줄여가지고 오십 billion으로 줄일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테이퍼링이 시작되는 거죠. 칠월달 이후부터 만약에 얘네들이 예상하는 대로 간다 그러면요. 웨스트팩 제가 보고서도 방금 이제 보고 왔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완화적입니다. 그러니까 백 billion 똑같이 연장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것도 와이씨씨 들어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네요. 완화적인 입장이 맞는지 긴축이 맞는지는 칠월 달이 돼봐야 좀 알 것 같아요. 이번에 통화정책이 이제 끝나고 나서요, 제이피모건에서 이제 나온 보고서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 가져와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상당히 내용이 좋지는 않습니다. 예, 아무튼 읽어드리면, 어, 호주 중앙은행은 인플레이션이 지속 가능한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내가 될 때까지 통화정책을 긴축하지 않을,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거기에 도달하려면 삼 퍼센트를 훨씬 더 넘는 높은 임금 인상이 필요하다고 선언했습니다. 오늘날 제이피 모건은 다음과 같은 전체 개념을 담고, 담고 있습니다. 제이피 모건은, 어, 호주 중앙은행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임금 상승률을 삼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실업률은 사 퍼센트로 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이러한 목표에 도달하는 것이 매우 힘들 것이라는 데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어, 국경 폐쇄와 이민 유입이 사라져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 가능성은 높였지만 다른 여러 요인으로 인해 회복이 너무 늦어지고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 중국의 초기 둔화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오늘의 철광석 붐이 전면적으로 폭락할 것으로 예-, 예상합니다. 백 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예, 톤당 백 달러죠. 어, 무역 조건이 호주 국민 소득에게 가혹해 임금 전망이 완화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얘기겠죠. 다음은 이제 한국 뉴스인데, 어, 한은 경기회복서 인플레 관리로 전환, 힘실리는 조기 금리 인상, 이렇게 뉴스가 오늘 나왔네요. 그러니까 제넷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금리 인상론에 불을 지피면서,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라든지 요즘 불 지피고 있죠. 그러니까 한국은행의 선제적 금리 인상에 힘이 실릴 것으로 전망된다. 당초 한은은 기준금리 인상은 내년 말쯤에 이뤄질 것으로 관측했다. 하지만 실물경제 회복 속도가 예상보다 빠른 데다가 물가 상승 압박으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는 상황에서 금리를 결정하는 한은 금융통화위원회의 무게중심도 경기 회복의 가계와 기업 부채, 부동산 및 금융시장의 자산거품 등 선제적 리스크 관리로 이동하는 것으로 전망됐다. 다만 이 과정에서 준비되지 않은 섣부른 긴축이 영끌, 빚투 등으로 늘어난 가계부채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온다. 이렇게 오늘 뉴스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오늘 뭐 물가가 굉장히 세게 나왔습니다. 보니까 월별 이제 한국 물가인데요. 이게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제 물가 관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너무 일찍 나왔다. 그러니까 뭐 다음에 오월 달이나 뭐 유월 달이나 이게 이제 물가가 이 퍼센트 이상 이제 계속 유지를 한다 그러면, 야, 이거 금리 인상 해야 되겠는데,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년에 금리 인상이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음, 그게 조금 더 빨라질 것으로, 어, 예상하는 사람들이, 어, 다시 많아지고 있다. 한국이 금리 인상하는데 호주는 결론은 이겁니다. 캐나다는 캐나다고 호주는 호주고 한국은 한국이고 미국은 미국이다. 오늘 어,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